반갑습니다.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 키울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날씨가 좀 더 기온이 떨어져서 우리는 이제 서서히 초겨울로 진입하고 있음을 네, 느끼게 되네요. 자, 또 낮에는 좀 더 따스한 온기가 있죠. 자, 오늘도 여덟 개체의 신상품을 새롭게 네, 구성해 보았습니다. 어, 모두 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명명품, 네, 또 무명품 하나 있지만 이것도 입변 중합중투로 아주 우수종자입니다. 자, 아가씨 건강한 전진 세초 무늬 발색도 예쁘고요. 송정 송정입니다. 극항발색으로 둘 다 아주 우수합니다. 자, 운무령 무늬가 환상적으로 잘 들어있는, 네, 또 우리 운무령이요. 또 아가씨 전진 일촉, 네, 유달산, 네, 단엽서반 유달산. 자, 그리고 파워풀한 우리 금남부, 네, 이렇게 전체 여덟 개체 준비해봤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상품 인기 중투호 아가씨입니다. 자, 등재상품은 배양 상태 깔끔하고 무늬 발색이 예쁜 전진 세촉 개체예요. 자, 아가씨 특유의 중배부는 엽성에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우리 아가씨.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십사에 영 점 팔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뿌리 아주 건강한 난초입니다. 아가씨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세척 개체로 뿌리 가닥수 많고 벌브 탱글하게 잘 여물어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아주 깔끔한 우리 아가씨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전북 고창산지로 조성훈 대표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한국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꾸준한 사랑과 찬사를 받고 있는, 자, 우리 송정입니다. 등재 상품은 아주 건강하고 배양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한 전진 세촉입니다. 보시다시피 무엇보다도 송정 특유의 극항발색으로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앞도 강하고요. 자, 아주 우수종자, 네, 송정입니다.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자, 맨 뒤쪽에 잎장 이렇게 하나 잘린 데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고 또 맨 뒤쪽에도 자마가 또록하니 잘 달려가고 있어요. 색감이 아주 환상적으로 예쁜 우리 송정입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십육에 영 점 구, 십이에 영 점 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인기 중투호 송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세촉입니다. 예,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 가닥수 많고 아주 건강합니다. 전진에도 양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자마 보이시죠? 중간 벌브도 탱글하고 좋고 맨 뒤쪽에도 또록하게 이렇게 자마가 잘 달려가고 무엇보다도 무늬 발색이 아주 끝내주게 예쁜 송정, 네, 전진 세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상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전북 고창산지로 한국춘란, 네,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꾸준한 사랑과 찬사를 받고 있는 우리 송정. 자, 그 사랑과 인기는 지금도 현재 진행형에 있습니다. 아직도 손, 송정은 입실 선호도 높은, 네, 중투호에 해당하죠. 자, 등재 상품 아주 에이스급입니다. 잎폭이 일 센티미터에 십칠 점 오, 네, 아주 큼지막한 전진 일촉이고요. 색감도 녹황의 색대비가 아주 멋진 개체예요. 전체적으로 상태는 깔끔하고요. 자, 아주 멋진 저는 송정입니다 라고 써져 있는 아주 멋진 난초예요. 자, 뿌리가 조금 아쉬워서 수태감 개놨지만은 배양에 전혀 지장이 없는 아주 에이스급의 전진 일촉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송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일촉 개체로, 자, 뿌리는 네, 다소 짧은 형태지만은 전반적으로 병증은 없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는 다섯 가닥입니다. 다섯 가닥. 네. 벌브 탱글하고요. 자마 잘 달려가고 있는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송정입니다. 자, 이 난초는 제가, 어, 뿌리 활착을 위해서 수태감기 해서 다시 식재해서 네, 심겼습니다. 자, 지금 현재 뿌리 상태는 이런 모양이지만은, 자, 무너질 난초 아니고요. 네, 발색도 아주 예쁜, 자, 뿌리만 더 좋았으면 삼십 이상 가는 그런, 네, 송정입니다.
수태감기 처리해서 뿌리의 활착과 신화의 성장을 네, 돕기 위해서 지금 조치를 취해놨습니다. 자, 한여름이라면 문제가 되겠지만은 이제 또 겨울잠을 자고 내년 봄에는 새로운 뿌리가 반드시 더 자라서 또 뻗고 또 새 뿌리 나옵니다. 자, 배양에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아주 멋진 난초입니다. 어, 뿌리만 좀 더 좋았다면 삼십 이상짜리입니다. 아무튼 종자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 서호반 운무령입니다. 자, 남산간을 등록 명명하신 김송재 선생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산 능선에 안개와 네, 구름이 걸려있는 모습을 연상케 하는 이름이죠. 네, 그렇게 이렇게 단엽 서호반 무늬가 네, 중간에 이렇게 백색으로 들어있는 모습이 마치 산 능선에 걸쳐있는 운무와 같아 해서 운무령으로 명명된 아주 멋진 단엽 호피반. 자, 등재상품은 전진 일촉 개체로서 단엽의 특성을 잘 나타내주고 있죠. 짤막하면서도 다부진 후육에 또 잘 녹아있는 둥근 잎끝 마무리에 무엇보다도 거기에 이 운무령 특유의 백서호반 무늬가 중간에 이렇게 정말이지 운무처럼 잘 걸쳐있는 에이스급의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운무령이 많이 있지만 이렇게 무늬가 화려하게 색발현이 된 것을 이렇게 찾기란 또 쉽지 않죠. 자, 아주 멋진 운무령, 길이 육 점 오에 영 점 칠이 나오는 에이스급의 전지 일촉, 뿌리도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를 아주 좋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일촉 운무령입니다. 자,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 세 가닥에 벌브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좋은 개체, 무엇보다도 무늬 발색이 정말 환상적으로 예쁘게 잘 들어와 있네요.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상품 인기 중투호 아가씨입니다. 자, 등재상품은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건강한 전진 일촉 개체입니다. 자, 입장에 아가씨 특유의 극강발색의 무늬가 좋고요. 준비해보는 엽성에 자, 보십시오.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뿌리도 건강한 세 가닥에 뒷벌브도 딸려가는 전진 일촉입니다. 자마도 밑자리 좋게 아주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아가씨, 네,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아가씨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일촉 개체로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로서 건강합니다. 네. 자, 통통한 긴 뿌리 두 가닥, 짧은 뿌리 이쪽에 한 가닥, 또 뒷벌브도 딸려가고 있어요. 뒷벌브 딸려가고 있는 것과 안 딸려가고 있는 것이 차이가 커요. 그만큼 네, 뒷벌브는 영양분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자, 자마가 아주 밑자리 좋게 잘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는 전진 일촉의 네, 우리 아가씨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등재상품 인기 단엽서반 유달산입니다. 일명 한때 어, 목포서반으로 널리 알려져서 애라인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다가 명명 등록, 유달산으로 명명 등록된 개체예요. 자, 이렇게 서반 무늬가 이 장에 잘 드러나옵니다. 신화는 네, 핑크빛으로 나오고요. 또 더 꼬야 된답니다. 그분들의 목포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햇빛에 물, 아침에 물 주고 주구장창 내놓으면은 이 주금색으로 돌아가는 아주 멋진 색감을 볼 수 있답니다. 서반이. 자, 지금 이 철사로 지금 형태를 잘 감아놨어요. 네. 광주 이 박사장님 솜씨인데요. 최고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걸 구입하시더라도 제가 이 철사를 풀지 않고 그대로 잘 포장해서 드리겠습니다. 흐트러지지 않게요. 잘 포장할 수 있는 자신이 있어요. 저는 또 포장에 어, 좀 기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철사 움직이지 않게 그대로 포장해서 제가 드리겠습니다. 철사 이렇게 잡는 것 정말 이 박사장은 예술이에요, 예술. 자, 십에 영 점 구가 나오는 전진 일촉, 네, 서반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는 유달산. 네, 십에 영 점 구, 잎폭도 높고 잎장수 네 장에 벌브 뿌리 다 상태 좋습니다. A급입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일촉으로 자, 우동가닥처럼 아주 튼튼한 긴 뿌리에 자, 세 가닥, 짧은 뿌리 한 가닥에 벌브 상태도 아주 S급으로 좋습니다. 자, 서반무늬가 잘 들어있는 유달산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명품 황복류나 금남부입니다. 강주산지로 장기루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자, 여배로도 아주 우수한 네, 황복륜이에요. 명품 황복륜입니다. 보십시오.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중배부른 입변성에 황복륜띠를 금빛으로 네, 잘 두르고 있어요. 네. 자, 거기에다가 이 꽃도 복륜밥이 아주 좋은 네, 화형과 색감이 환상적인 이 꽃도 아주 명품으로 피우는 개체로서 이름이 높습니다. 금남부. 네, 전형적인 또 이 중배부는 입변으로 잘 나와줬네요. 길이가 이십이에 영 점 구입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난초가 이십이 센티미터면 이렇게 똑바로 서 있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다 들어눕죠. 힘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입엽으로 서 있을 수 있습니다. 힘이 짱짱하니 좋아요. 네. 자, 복륜 자체가 이렇게 남성적인 파워풀한 난초입니다. 옛날 무장들이 예, 갑옷의 둘레, 또 칼 장식의 둘레, 이 말 타고 있을 때의 말 안장의 둘레를 어, 두른 금박과 은박의 띠를 네, 복륜이라고 합니다. 자, 거기서 따온 네, 이름입니다. 복륜이란 것은. 그래서 이 복륜은 희, 그 이 황색과 황색의 테두리를 가장자리에 두르면 이제 황복륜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설백으로 두르면 설백복륜. 네. 아무튼 복륜은 남성적인 파워풀한 난초임이 분명합니다. 꼿꼿하게 서 있습니다. 아주 힘이 좋습니다. 자, 이십이, 영 점 구가 나오는 금남부 전진 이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이촉 개체로서 자, 생장점 살아있는 긴 뿌리에 벌브 상태 좋고요. 자마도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는 금남부 전진 이촉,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은 아주 우수 개체입니다. 입변 중합중투호 전진 일촉입니다. 자, 엽성이 빠당빠당한 후육에 녹황의 색대비 좋은 중투호가 잎장 전반에 아주 잘 들었어요. 엽성도 중배부는 전형적인 입변에 건강한 난초에서 발현되는 이렇게 왁스층이 잘 형성되어 있고요. 자, 나무랄 데 없는 에이스급의 아주 멋진 네, 입변 중합중투호 개체입니다. 자, 난초가 아주 멋진 개체예요. 네. 엽육이 빠당빠당한 후육에 색대비도 선명하면서 중배부는 엽성에 아주 에이스급의 멋진 개체입니다. 자, 제가 종자 하려고 가져온 겁니다. 네. 자, 이런 것들을 제가 가져와야 또 우리 소장가분들이 또 보고 좋다고 그러시죠. 십이 점 오에 영 점 팔이 나오는 네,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상품 아주 우수 개체입니다. 입변 중합중투호 전진 일촉 뿌리 가닥수 많고요. 건강한 뿌리로 밑자리 좋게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오랜만에 네, 에이스급의 아주 멋진 중투 소개 올립니다.
보니까 한낮의 온도가 한 십구 도 정도 올라가는 듯 합니다. 밤 온도는 십 도 안팎으로 네, 관리해 주시면 되고요. 난이 점차 이제 휴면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십이 도 뭐 크게 어, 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는 놈한테 먹으라고 할 수 없는 거겠죠? 자려고 준비하는 놈한테, 난초한테. 네. 자, 그래도 낮에는 또 적절히 네, 환기도 하셔야 되고요. 네. 자, 오늘도 어, 키울난카페에 관심 주시고 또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난초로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